육십삼 번 손님, 이백육십삼 번 손님, 이백육십사 번 손님, 육십사 번 손님, 육십오 번 손님.
아, 배고파. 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음?
우와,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
응. 야, 일로 들어가는 거야.
어. 눈 맞아?
그다음에 아이스 라떼 하나, 요거 두 개 하나씩 해주세요.
건유야. 음.
맞아.
뭐라고?
이게 아니야?
헐. 응?
저쪽으로 가. Good. Let's go. 이건 조난당하는 것 같잖아. 뒤에 뒤에 풍력하고 이런 게 나와야 좀 제주도에서 수영한 것 같지. 아, 아주 개떡같이 찍어놨네.
낚시하다 빠진 사람 같아. 이거는
아,
이건 어때?
포즈 코칭을 하라고요.
아, 근데 좀 못 찍은 것 같아.
아,
쏘리.
연친대.
대박. 겁나 맛있겠다. 미쳤다.
빨리 끓이려고.
응? 음.
어차피 집 가서 샤워해야 돼. 비 맞는 것도 추억이지.
<laughs> 비맞출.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한번 놀다 가시죠. 저희 오늘 물 좋아요. 오늘 목요일인데 물 좋습니다. 저 오늘 중국인 되게 많거든요.
<laughs>
구호 한 명 잡아가세요.
이, 이름 남진이야.
따고 따고.
남진.
저 푸른 초원이.
이거는? <laughs>
예.
아니, 이거.
내가 지금 고민하는 거 뭔지 알아?
뭔데?
맛동산 작은 거를 할지 큰 거를 할지 고민하고 있어. 오케이?
아, 진짜 산다고?
응.
진짜 한 입도 안 먹는구나.
난 오히려 좋아. 건강검진 루.
아, 죽을래.
네, 여기 태깅하세요, 여기. 혈압 재실 거고요. 여기 태깅하세요. 태깅.
목숨 몇 개냐? 아침까진 비가 왔는데 지금 그쳤습니다. 출발.
은우야, 엄마 보여?
아니, 까까.
아가? 아가 잘나네. 응? 아가?
여기다.
응?
어? 아, 이중주차하고 오라 했잖아.
아, 이중 하나 했어?
어.
맛있어? 네,
고맙습니다.
맛있다. 제주도 한우의 설기살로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저희가 수저 요거
간장에 살짝 절여서 준비되었고요. 위에는 마늘실판 스시노리 함께 준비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얘, 얘는 하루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오늘 어디 구경 가기로 했어?
예라.
어, 무서워.
무서워. 예쁘다. 그치?
음.
초당 옥수수 아이스크림 하나랑 네. 초당 옥수수 라떼는 커피 들어간 거죠?
네, 맞아요.
그거 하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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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돌고래다. 뻥이야.
사오정이다. 되게 부자연스럽게 걷네. 아, 왜 동요 부르면서 가?
나나나나.
와, 이거 멋있다.
셀프를 이렇게 찍으면 다 뒤로.
뭐래?
이게 엠지야.
<laughs> 씻겨놓고 구리대. 왜 찍어?
내 카카오톡 프사. 비... 엠지 워킹.
여보, 신발 벗어봐. 오, 어머, 아, 따가. 근데 느낌이 엄청 좋아. 어?
마사이족이다. 자연인답게 이렇게 들고 밟고 와야지.
아파. 아파.
일 분도 안 걸리신 거.
발 아파서 안 되겠다. <laughs> 내가 원래 지압 슬리퍼 이런 거 잘 못 신거든. 아, 더워.
내가 내가
어, 나
여기나.
하나랑 너 뭐 먹어? 아메, 아이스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에.
와, 진짜 멋있다. 그치?
짱은 아니.
와, 이쁘다.
예쁘네. 뭐 먹을 거야?
뭐 먹을래?
네. 술은?
응?
술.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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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그러면 저희가 머리 워터 부위 해드려요. 보시고 말씀 주시고요.
아.
껍질 여기 버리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역시.
오.
생일 노래 한번 부르자. 어?
불러줘. 너가 불러줘야지.
노래는 불러야 될 거 아닌가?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욕하는 것 같은데 이거.
생일. <laughs> 여기, 여기 초 있다고 생각해. <laughs> 럭키 비키의 마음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여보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 소원 빌어.
다 내년에는 꼭 케이크 해주세요.
<laughs>
네.
응? 아, 맛있어.
좋은 리프레시였습니까?
네, 아주.
돌아가서 열심히 육아를 다시 하실 수 있으세요?
네, 님은요?
저도요.
그게 딱 시기가 적절했던 것 같아. 뭔가 권유도 엄청 때를 많이 쓰고 살짝 힘든 그런 시기였는데.
잘 도망쳐왔어? <laughs>
한치 떡볶이 맛있겠네.
먹어?
아, 아 근데 배불러. 아, 좀 밑장 좀 깔자. 아, 왜 이렇게 눈치 줘? 그래, 한치 떡볶이 먹자. 그리고 한치 떡볶이 약간, 약간 시그니처인 것 같아.
하나 던질게.
<laughs> 왜? 왜? 왜?
계속 먹어서.
아니, 나도 계속 먹었거든?
그럼 너도 계속 더 먹어.
왜? 왜, 왜 쉬어? 왜 쉬어? <laughs> 이거 생일주야.
양말 달고.
이거 넣어. 너 소주에 넣어.
그래.
<laughs> 무슨, 어, 징그러워. 서로 움직이는 것 같아. 아, 하지 마.
안녕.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 제일 큰 거야. 이따가 튀겨 먹으면 제일 맛있는 거야.
아, 아, 노래방 가고 싶어. 응?
너 이따가 먹고 나면 잘 거지 안 싸.
아니. 네가 좋아. 너무 좋아.
와, 이거 짜.
와, 맛있다.
Oh my god. 많이 먹었네. 딱새우회, 딱새우 대가리 튀김, 안치기 떡볶이, 소주 세 병. 와우.
몇 분 남았어?
한라산.
근데?
자.
그러게.
사주상. 루피 사주상. 루피 name tag 사주상. Name tag은 사야 돼. 솔직히 우리 거 name tag 없음.
그니까 한 개 살래?
떨어졌잖아.
어?